그다음에 이제 면접이라든지 적성검사가 끝나고 나면은 어, 포트폴리오랑 시험, 그다음에 적성검사를 보는 곳이 있어요. 저는 제가 어, 같이 이제 취업 준비를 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종합직이었는데 그 친구는 이제 그 기업에서 자기가 어떤 그, 그 친구가 제빵하는 곳이었나? 빵, 빵 파는 곳이었나? 아무튼 거기였는데, 어, 자기가 어떤 그 우리 회사의 제품을 기획을 해서 어, 하나의 이벤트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파워포인트를 준비해 오라고 예, 그렇게 회사에서 지령을 받았대요. 그래가지고 종합직은 그런 식으로 어, 포트폴리오를 준비시키는구나 하고 저는 그때 알았고요. 저는 이제 엔지니어직이니까 아이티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자기가 한 그런 그 과제들 있잖아요. 그 만약에 홈페이지를 만들었다, 하면 홈페이지를 만들었다라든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프로그램 이런 거를 이제 정리를 해서 자기네 회사로 보내라. 이게 아이티계였고요. 이제 엔지니어계는 이제 그런 거를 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는 시험을 봤어요. 시험을 보는 게 시험 문제가 이제 그냥 대학교 시험처럼 그냥 어, 어 옆에 막 도면 주고 도면은 이 도면을 분석해서 뭐 옆에 답을 체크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어, 이게 그런 대학 과제 같이 그렇게 시험을 봤어요. 그다음에 적성 검사가 어 아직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어떻게 따지냐면은 그냥 엠비티아이 검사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냥 어 그 엠비티아이보다는 뭐에 가까울까? 약간 운전면허 시험에 가깝죠? 그냥 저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뭐 이런 거 고르는 정도의 문제였으니까. 어, 막 옆에서 동료가 힘들어하는데 도움을 준다, 도움을 안 준다. 근데 도움을 안 준다 고를 사람 없잖아요. 그냥 그런 식의 그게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이거는 그렇게 큰 비중을 안 두지만 그래도 중요하긴 하니까. 네. 그다음에 이제 저만의 팁인데요. 어, 저는 처음에는 혼자 했어요. 근데 혼자 하니까 그 제가 얻을 수 있는 정보의 양도 적고, 그리고 어, 저는 일단 엔지니어 쪽이니까 종합직에는 많이 불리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 여기서 KOREC에서 어떤 친구를 만나서 같이 취업 동기로서 같이 했는데 그 친구는 이제 종합직만 하는 친구여서 예, 저희가 같이 정보도 공유하고 서로 알고 있는 거나 모르는 게 많으니까 그걸 같이 공유하면서 하니까 되게 남들보다 더 빨리 되고 그다음에 어 제가 만약에 어 나는 이 회사 면접 봤는데 질문이 이런 게 나왔어. 그러면은 그 친구가 아, 저는 이런 회사 봤는데 질문이 이렇게 나왔어요 하고, 그리고 서로 이제 모의 면접도 같이 봐주고 하니까 어 되게 빨리 늘더라고요. 이런 모의 면접 실력이라든지 이런 게. 그리고 면접 대답도 자기만 혼자 자기가 혼자 집에서 워드로 쓸 때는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이거를 남한테 한번 얘기를 해주면은 아, 여기는 이렇게 고치는 게 좋을 것 같아 라든지 아니면은 아, 거기는 어 단어를 이렇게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 라든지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해줄 수 있으니까 취업 동기가 있는 게 되게 유리했던 것 같아요, 남들보다. 그리고 이제 뭐 KOREC 이벤트 많이 이용하기인데 요거는 뭐 되게 당연한 얘기지만 어 일본 취업 관련해서 하려면은 일본 취업에 관련된 이벤트도 많고, 그다음에 여기서 저도 여기서 취업 동기를 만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같이 친구도 사귀어서 취업 준비도 같이 했더니 어 되게 되게 빨리 그 늘었죠? 이게 뭐라고 해야 돼? 그 면접 실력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어, 그리고 제가 저는 이제 전문대여서 그 제 전공이 아닌 데는 비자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애초에 그 열네 개를 지원했는데 거기서 기계과가 기계 쪽이 딱 한 군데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아니고는 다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떻게 딱 거기가 붙어가지고 저는 되게 운이 좋았죠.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어 다년제시고 그러실 거니까, 그리고 저는 이제 기술자이기 때문에 그 취업에도 조금 많이 불리했는데 어 여러분 이제 신졸이시고 나이도 어리시고 하니까 잘 되실 거예요. 그리고 다년제시면은 어 종합직이든 엔지니어직이든 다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저같이 이렇게 상황 불리한 사람도 한, 한 번에 붙었으니까 여러분들은 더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